하나는 조상이 불쌍해서 아, 너 이렇게 사는 게 너무 불쌍하다, 바람을 좀 씌워주마, 이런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성욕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불륜은. 하나는 조상이 불쌍해서 아, 너 이렇게 사는 게 너무 불쌍하다, 바람을 좀 씌워주마, 이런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성욕 때문에 만족 지수가 너무 약한 거예요, 자기한테는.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음. 만족 지수가 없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또 이제 뇌가 발동이 되죠. 자, 남자가 백 명이 바람이 났어. 그럼 여자도 백 명이 바람 나야지. 그지? 마주쳐야지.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지. 불륜 남, 불륜 남자가 백 명이라면 여자도 백 명인 거야. 내가 그 소속에 안 들어가 있다는 것 뿐이지. 예. 혼자는 불륜이 안 돼. 그죠? 그러니까는 남자가 백 명이 불륜 남이 있다. 그러면 여자도 백 명이 불륜 여가 있는 거야. 음, 혼자서는 불륜이라고 말할 수가 없지. 그래서 조상의 인연이 있어요. 허, 너무 불쌍해서 좀 너도 이런 세상에서 좀 살아봐라. 뭐 이런 거에서 조상이 연결고리를 져주지요. 그런 사람들은 정말로 계산 없습니다. 부부같이 살아요. 부부같이 불륜을 해요. 그래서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 되는 것도 있지만 조상의 인연도 있다. 그리고 인간의 성욕 때문에 불륜이 돼버린다. 자, 남자가 성욕이 약한데 여자는 강해. 음이 강해. 그럼 어떻게 돼? 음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몰라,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불륜을 하게 되겠지. 자기의 성욕을 어디다 풀 수 없으니까. 그런, 그래서 성욕이 강한 사람하고 살기가 좀 피곤해요. 특히 남자가 성욕이 강한 사람들은 여자들이 부인이나 뭐 애인관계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거기에만 또 맞춰져 있어. 우리 신랑이 혹시 바람 피지 않을까, 우리 애인이 바람 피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많이 그런 초점으로 가 있어요, 보면은. 근데 이제 여자가 남자가 강할 때가 집이 있고, 음, 여자가 또 강한, 음이 강한 집이 있잖아요. 근데 주로 여자가 음이 강한 쪽이 불륜을 많이 만듭니다. 남자보다. 어. 그래서 이 불륜에는 인연이, 인간의 인연은 성령이 강해서 그렇게 됐고, 정말 밖에 있는 여자와 남자가 십 년이 가도 뭐 이십 년이 가도 계속 유지가 되고, 그런 사람들은 조상의 인연이라고 볼 수 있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